막지 마시고 가운데로 좀 모여주십시오. 여기 좀 자리가 많이 비었는데 깃발 들고 계시는 부산 삼십삼 호차 부산 시민연대 깃발 쪽에 좀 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앞에 천막 앞에는 사람들이 이동하기도 하고 또 시민 여러분들도 이동하기 때문에 그 자리는 좀 비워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정말 제가 큰 절이라도 드릴게요. 제발 좀 옆으로 가주세요. 제가 큰 절을 할까요? 앉아주세요. 일단 저희 공연은 끝났어요. <laughs>
아, 아, 아. 마이크 조금만 올려주세요. 아, 아, 아. 반갑습니다. 지제트에스에스 안정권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어, 일단적으로다가 첫 번째 연사가 얼마나 끝발 좋은 사람인 줄 알죠? 거의 뭐 집회 꽃이거든요. 거의 첫 번째 연사 연설 들으면 다 집에 가셔도 돼요. 그 농담이고. 예, 제 별명이 집회 귀신입니다. 집회 귀신. 아시죠? 아따, 어머니 옆 사람하고 이야기 그만해. 빨갱이들은 못 안 오면 짝짝 벌어져요. 아주. 야, 사람 숫자 많게 보이라고 짝짝 벌어지는데, 아, 우리 어머니들은 뭔 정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짝짝 붙어가지고 그러고 있어요. 벌려, 벌려! 벌려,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버지 빨리 다, 다 일어나! 일어나! 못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말을 안 들어. 아니, 중국 괴질 돌아가지고 역병 돌고 있는데 뭐 좋다고 그렇게 딱딱 붙어 있습니까? 벌려! 뒤로 가, 뒤로! 벌려, 벌려! 이거 조그만 오십 센티미터씩만 벌려도 숫자가 네 배로 늘어나요. 아, 진짜 답답 싫어합니다, 여러분. 그냥 딱 봐도 저번 주보다 엄청 많이 오셨네요. 서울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오케이, 적게 들어야 좋은 거예요. 적게 들어야. 진짜 미쳐버려. 이게 뭐예요? 무선? 무선이 없어요. 예, 무선이 없습니다. 자, 마산 창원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예, 별로 없네요. 예, 부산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적게 들어야 좋은 거예요. 적게 들어야 좋은 일에. <clears throat> 울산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그렇지. 아, 역시 역시 애국의 도시 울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드디어 울산에서 진짜 민주화의 바람이 불려나 봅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 송철호 씨박새끼 이거 조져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짜 시장 가짜 대통령 송철호 문재인 박살내야 된다는 데 동의하시는 울산 시민 여러분, 박수!
이제 제가 전남 보성 견백면 남양리 팔백십오 번지 출신이거든요. 제가 유학을 갔습니다. 어디로 유학을 갔냐? 예, 남들은 미국을 유학 가는데 저는 부산으로 유학을 갔어요. 고향 떠나면 싹 다 유학이에요. 그래서 배 고치는 기술을 부산에서 배우고 인천으로 이제 또 유학을 한번 더 갑니다. 왜 유학을 갔는가? 데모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유학을 갔습니다. 그래서 서울 광화문 바닥을 빨갱이들과 싹 다 졌다가 울산에다가 빨갱이들과 투쟁하는 방법 전수하려고 내려왔습니다. 그건 뭔 말이냐? 여러분들 지금 유학파 데모 선동꾼한테 교육받고 계시다 이 말입니다. 예. 예, 신, 방금 전에 우리 레오나하고 레번카, 이거 지저스 크루거든요. 여러분들이 만든 우파의 아이돌입니다. 괜찮죠? 아주 노래 잘하죠? 요런 팀 한 세너 팀만 더 있으면은 민주노총 빨갱이들 씹어 먹겠어요? 안 씹어 먹겠어요? 이런 거 많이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시대가 변하고 있어요. 나중에 그 삼월달이 되기 전에 집회 귀신이 요 광장에 대한 서치가 다 끝났어요. 소름 끼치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 울산 시민 여러분, 이 광장에 삼천 명 들어가면 다 찹니다. 이거. 그 삼천 명 사람 모으는 거 별 일도 아니에요. 여기 계시는 분들이 두 명씩 데리고 나면 이거 다 차요. 근데 내가 광화문 바닥과 인천 전국 팔도 광주 시청 앞에서부터 금남로까지 집회 안 해본 데가 없거든요. 내가 보기에 오늘 느낀 게 울산이야말로, 이 광장이야말로 데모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 광장입니다. 예, 왜냐? 여기에다 무대 세우고 여기다 관객 동원하면 천연 콘서트 홀 대봅니다. 사방이 벽으로 막혀가지고 소리가 새지 않아요. 엔다 카메라 저쪽 한번 비춰주십시오. 저 위에 구름차 있죠? 저거는 집회를 찍기 위해 설치된 지미집입니다. 지미집. 예, 저기다 카메라를 얹어서 꼭대기에서 광장을 찍으면 이천만 원 주고 카메라 지미집을 빌릴 필요가 없어. 예, 그러니까 송철호 빼고 역대 울산시장 우리 편들이 빨갱이가 그리고 중국 괴질이 창궐할 것을 알고 울산 시민들 자발적으로 나오셔서 투쟁하기 좋게 광장 꾸며놓은 겁니다. 정확하죠? 이런 게 바로 유식한 말로 선견지명 정확합니다. 저번 주에 제가 집회를 하는 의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집회가 뭐다?
까먹어버렸다니까. 내가 이렇게 속상해. 다시 이야기해드립니다. 집회는 사람 수를 모아가지고 내가 정치적 영향력이 이 정도 된다, 이런 걸 자랑하려고 하는 게 집회가 아니에요. 설령 어느 집회를 가도 수가 없는 집회도 있고 수가 잔뜩 모인 집회도 있지만 어떤 때는 그 숫자 없는 집회가 집회의 목적을 관철시키는 걸 여러분들은 보셨을 겁니다. 광장에 몇만 명을 쳐 모아서 그 잘난 박사니 교수니 지랄하는 새끼들 쎄 빠지게 쳐 올려봐야 바뀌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죠? 예. 그럼 집회는 왜 하는가? 장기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우리가 규탄하는 그 자들에게 국민이 너희를 지켜보고 있다. 너희가 하는 악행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확실한 의사표현이 바로 집회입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 우리가 집회를 하지 않는다면 팔수, 아이고 저기 귀하신 분 오셨네. 전 김 우리 울산시장님 송철호한테 돌려요 카메라. 예, 김기현 전 시장님이 큰 용기 내셨네. 예, 전 시장님, 자 약속 하나 하셔. 송철호 이 사기꾼 새끼 국민들이 끄집어 내려주면 진짜 국민 위한 정치 할 거요 안 할 거요? 예, 세상이 변하고 있습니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이런 자리가 나오기 상당히 어려운데 여러분들 덕분에 유권자를 중심으로 정치인들이 모여드는 것은 큰 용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이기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누구 빨고 말고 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여덟 번 떨어진 개병신 새끼가 아홉 번 만에 지 친구 치트키 써서 가짜 시장직 싸가지 없이 하고 있는 게 송철호 새끼 아닙니까? 이 새끼가 있어야 되는 데가 송, 이 시장 관저가 아니라 저 부산 구치소 들어가야 돼요. 구치소 들어가가지고 그라목손에다가 밥을 말아가지고 줘가지고 죽여버려야 됩니다. 자, 그 새끼 만든 새끼 누굽니까? 문재인이죠. 나는 정치인 아니에요. 그 새끼 만든 새끼 저, 그 문재인 아닙니까? 어떻게 지방선거에서 시장을 지 친구 당선시키려고 경쟁자 없는 저 양반이에요. 저 양반.
검찰이 공소장 내용 보셨죠? 경찰이 조사하다 혐의 없음 무혐의, 검찰이 조사하다 혐의 없이 불기소, 판사가 보고도 죄 없음 끝 했더니 없는 건설업자를 데리고 와서 내가 돈 줬다고 씨부리게 만들어서 그 비리 또한 가명으로 만들어서 없는 죄가 있는 것처럼 만들어 떨어뜨린 양반이 이 양반입니다. 그렇게 우리한테 잘해야 돼요. 자, 정적 제거는 그렇게 더럽게 하고 같은 당에서 출마하는 자기 당 경쟁자는 어떻게 했냐? 오사카 청 영사관 자리를 줄게, 어디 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줄게, 회유를 어떤 년이 했냐? 추미애 년이 했다 이 말입니다. 이런 쌍년이 이제 와서 법무부 장관이라고 주범 아닙니까? 선거농단의 주범 추미애 개잡년 아닙니까? 지금 범죄 저지른 년이 법무부 장관 해가지고 지죄를 감추고 있는 겁니다. 도둑질한 년이 도둑죄를 묻지 말라고 사또한테 달라들고 있는 꼬라지예요. 이걸 우리가 목소리를 내지 않고 집회를 내지 않으면 팔수 개병신 송철호는 당위성을 얻게 되는 겁니다. 선거농단 저지른 추미애는 당연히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 유권 강간한 문재인을 이대로 좌시하고 있다간 우리가 투표를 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광장에 모여서 이건 안 된다, 니들은 양아치다, 우리가 니들을 용서할 수 없다, 무슨 권리로? 대한민국 국민이요 울산시장의 권한으로 송철호를 구속하라, 추미애를 구속하라, 문재인을 모가지를 잘라라 라고 외치는 겁니다. 혹자는 그럽니다. 니들이 광장에서 아무리 소리쳐봐야 문재인이 물러나겠느냐? 니들이 아무리 광장에서 행진을 해봐야 송철호가 물러나겠느냐? 그런 자들에게 우리가 이렇게 되물어야죠. 우리는 안 물러나더라도 광장에서 목소리라도 냈다. 그런 니 새끼들은 뭘 하고 자빠졌냐? 아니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이는 건 내일 세상이 바뀌라고 원해서 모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저번 주에 제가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재인이가 이토록 비열하고 간악한 이유는 가장 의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즉 대한민국의 어머니도 가장이요, 아버지도 가장이요, 훗날 내 자식들도 모두 가장이 될 겁니다. 가장과 양아치는 엄격히 구분되는데 가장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마인드가 내가 지키고자 하는 내 자식, 마누라, 내 가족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내 한몸 희생하고 내 발이 닳고 입술이 말라도 옳은 소리와 처절히 투쟁을 한다. 그게 가장 마인드입니다.
일국의 대통령이라면 가장 마인드로 오천이백만의 목숨을 먼저 지켜야 하는 겁니다. 지잘난 삼십 년 지기 친구 개병신 팔수새끼 하나 시장 당선시키겠다고 온갖 공권력을 남용하고 정치권을 기만하는 이런 새끼한테서 어떤 가장의 마인드를 엿볼 수 있겠습니까? 덧붙여 이런 개 잡놈 새끼가 시장 잡배 망나니 양아치 새끼만 또 못한 새끼가 문재인입니다. 왜? 지금 국가에 역병이 돌고 있습니다. 마스크가 없어요. 걸리면 약도 없습니다. 그럼 나는 그래요. 내 새끼가 감기만 걸려도 잠 못 자는 게 부모 마음 아닙니까? 내 자식이 유치원만 가도 감기 걸리고 역병 걸까봐 아슬아슬하고 마음 졸이는 게 부모 심정 아닙니까? 그게 꼭 걸려야 걱정을 해야 하는 문제가 아니란 말입니다. 가장은 그래요. 무엇의 위험에서라도 내 자식을 지키고 싶은 것이 가장인 것이죠. 근데 이 개새끼는 오천이백만 원 쌩깝니다. 마스크 걷어다가 중국 갖다 주기 바빠요. 돈 걷어다 중국 놈들 주기 바쁩니다. 그래놓고 국민들한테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중국 괴질 그렇게 위험한 거 아니니 쫄지 마라. 이런 씹새끼가 어디 있습니까? 독감만 걸려서 사람이 죽어나가도 대통령은 국민을 걱정해야 하는 겁니다. 안전이라는 것은 과할 정도로 조치를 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저기 중국 괴질로 자빠져 나가고 있고 중국 놈의 새끼들 몇백만 명이 걸렸다는 괴소문이 돌고 있는 이 지경에 자국민들 중국 여행 가라, 중국 괴질 이거 극복할 문제다, 걱정하지 말라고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국민 선동하고 있는 거, 이게 지금 인간 새끼입니까 여러분? 이건 찾아봐 죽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양아치 새끼와 다릅니다. 같은 인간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된 도리로 울산을 나왔고 오늘은 시청으로 행진을 합니다. 우리가 이 송철호 개새끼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그 새끼 면전 앞으로 드디어 쳐들어갑니다 여러분. 가세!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시장에게 있어요? 국회의원에게 있습니까? 종새끼들일 뿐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고 국민이 유권을 맡겨놓은 종놈 새끼가 자질이 없으면 욕할 수 있는 겁니다. 대가리 끄집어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죄를 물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행진 끝까지 참여하셔서 인간 백정 양아치 송철호 이 개같은 새끼 끄집어 내려옵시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있다 행진 때 송철호 앞에 가서 빡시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즐기자고요. 감사합니다.